자, 오늘 가져온 코인은 샌드박스입니다. 코인마켓 기준 순위는 삼십오 위이며 시가총액은 이조 천억에 육박하는 안정적인 코인입니다. 오늘은 샌드박스에 대해 이미 너무나 많은 정보가 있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상의 부동산으로 유명한 메타버스 테마의 코인입니다. 최근 기사들을 체크해보고 차트 분석까지 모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시작된 기회의 장 속에서도 대부분 상황이 비슷하실 겁니다. 기존에 사놓은 물린 코인들 때문에 다른 코인들이 계속 돌아가면서 상승하는 걸 보고만 계시면서 부러워만 하시겠죠. 저희 무료 카톡방에서는 보유 종목에 대한 전망과 매도 타이밍은 물론이고 이렇게 친절하게 매도 타이밍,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면서 하락 시에는 숏 포지션에 진입해서 매일매일 단타로도 수익을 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일주일 사이에 카톡방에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만 무려 세 번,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수많은 분들이 인증샷 올려주고 계십니다. 저희 무료 카톡방에 참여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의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남겨주시면 카톡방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든 것은 채널의 성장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는 것이니만큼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더 샌드박스 채널 A와 맞손 예능 아이피 기반 메타버스 사업 추진 기사의 내용을 간략히만 살펴보시면, 채널 A는 더 샌드박스의 메타버스 랜드의 하트시그널, 도시어부, 강철부대 같은 요즘 가장 핫한 예능의 지식재산권 기반의 게임과 영상 콘텐츠를 선보일 계획이다 라는 기사가 있습니다. 부동산을 통해 확보된 공간에서 다양한 캐릭터의 지식재산권을 가지고 재미있는 콘텐츠를 만들 수 있을 것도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더 샌드박스 메타버스 하나은행 지점 생긴다. 이번 파트너십을 통해서 더 샌드박스는 하나은행과 연계한 신규 이벤트 마케팅을 진행하고 더 샌드박스 메타버스의 가상지점 개설, 기본 뱅킹 거래 서비스를 제공하고 더 샌드박스 생태계 참여사에 대한 투자 및 콜라보 추진 등 공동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 나갈 계획이다. 자, 이처럼 금융 서비스 기업들 또한 메타버스 생태계로 확장해 나가는 모습에서 기대되는 상품들을 충분히 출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더 샌드박스 코리아 아트엑스 캠퍼스와 메타버스 교육 콘텐츠 제작 협력 기사의 내용을 간단히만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더 샌드박스 코리아는 국내 더 샌드박스 크리에이터 양성 및 콘텐츠 활성화를 위해 아트엑스 캠퍼스를 지원하게 되며, 아트엑스 캠퍼스는 더 샌드박스 코리아의 공식 educator로 선정되어 더 샌드박스에서 활동하는 크리에이터들의 노하우를 직접 배워볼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을 제작 지원하게 된다. 이 기사를 통해서는 현실에서도 핫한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처럼 다양한 콘텐츠를 직접 샌드박스 내에서 활동하며 캐릭터의 인지도를 쌓아서 다양한 광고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것으로도 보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더 샌드박스 알파 시즌 쓰리 티저 공개 십 주간 진행. 자, 이처럼 시즌제를 통한 기존 유저들의 참여와 신규 유저들에게 제공되는 다양성을 확보해 나가면서 랜드, 즉 메타버스의 지속적인 이슈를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샌드박스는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모습으로 충분히 잘 관리되어가고 있는 메타버스계의 대장이라고 봐도 무방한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차트를 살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상향으로 전환을 진행 중인 것으로 보이면서 최근 꾸준히 늘어가고 있는 이 거래량, 이렇게 꾸준한 거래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 기업들의 관심을 받으면서 지속적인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삼각수렴, 이렇게 삼각수렴을 보이면서 꾸준하게 힘을 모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금주 중의 흐름이 가장 중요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차트의 상황상 현재가 기준으로 일 차 저항, 요 라인이죠. 천육백육십 원대 이 매물대를 터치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 돌파를 시도할 경우 여기 상단 이천삼백 원 라인이죠. 직전 계단식 하락 구간인 이 이천삼백 원대까지의 상승은 충분히 가능한 흐름으로 보이며, 약간의 조정을 받더라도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이천삼백 원까지의 상승은 무조건적으로 가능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떤 방향으로 움직이던 중요한 타점을 잘 생각하시고 판단하시기 바라면서 아래 전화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현재 무료로 운영 중인 저희 카톡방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그냥 지금 가지고 계신 코인 다 가지고 다 들고 오셔서 좋은 정보 무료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들이 무료로 제공되는 이유는 다 이 채널의 성장을 위한 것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